안녕하세요, 독거총각입니다. 가을은 태양광 충전하기 좋은 날씨죠. 지금 제 차에 플렉시블 320이 있는데 날 좋을 때는 보통 15A에서 16A까지 충전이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태양광 충전을 아주 선호하는 편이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 차 위에 좀 더 올리고 싶었는데 공간이 안 나와요. 그래서 한 달 가까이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제 선택한 게 알리에서 휴대용 태양광 패널 200W를 주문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뭐 생각보다 설명서에는 잘 나온다고 해서 한번 개봉해 봤습니다. 지금 제가 박스를 뺐는데 원래 배송 추적을 해보니 10월 중순은 되어 온다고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배송이 됐어요. 알리의 매력이죠. 뜬금없이 갑자기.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박스 개봉하면 이렇게 내장재로 튼튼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설명서에는 무게가 15kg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제가 직접 들어보니 무겁습니다. 그냥 100W만 할 걸 괜히 200W를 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를 어떻게 지붕에 올리고 정박 중에 어떻게 설치를 할지 고민이 좀 됩니다. 지금 구성품은 이렇게 태양광 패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게 컨트롤러 같아요. 컨트롤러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보면 생각보다 작습니다. 제 휴대폰 크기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휴대폰, 태양광 충전 단자, 배터리 충전 단자, 그 다음에 부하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요 밑에 보시면 XT60 단자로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XT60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동 중에는 XT60 작업을 하면, 60 단자 작업을 하면 이동 중에는 뗐다가 그 다음에 정박을 했을 때 다시 끼울 수가 있고요. 물론 배터리 부분은 지금 제 계획은 모터홈에 연결을 해 놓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무시동 히터 또 중국산 사놓은 거 있죠. 작년 겨울에 그거 쓸 경우에는 여기서 부하, 여기서 배터리에서 이제 안 빼고 요 컨트롤러에서 바로 빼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일부러 요 제품으로 샀어요. 여기는 충전 단자도 있고 해서 그 다음에 구성품을 같이 온 구성품을 보면 요게 이제 태양광 패널이랑 연결할 수 있는 단자 되어 있고요. 요게 충전기 요게 꼽히겠죠. 그 다음에 배터리하고 연결할 수 있도록 아그잭 타입으로 두 개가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걸 고정해 놓을 거라서 이 부분을 잘라서 링 단자로 바꿀 계획입니다. 바꿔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미리 끼워서 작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는 이제 부하 쓸 수 있도록 또 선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선이 하나 더 나와 있어요. 요거는 요 부하 부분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고, 요 앞에 단자들은 바꿔서 끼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필요한 단자들마다 바로 충전기에서 뽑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한번 펼쳐볼까 하는데, 제가 지금 아직까지 짐벌이라는 그 도구가 없어서 요번 주말에 제가 짐벌을 중고를 하나 구입하러 갑니다. 그래서 짐벌이 있으면 이제 휴대폰 영상이 떨리지도 않고 잘 나온다 그래서 구입하면 그때부터는 아마 영상이 이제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50W짜리 패널 4장입니다. 요렇게 4장. 오늘 이제 왔으니 제가 지금 XT60 단자를 알리에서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이 작업하기 위해서 또 국내에서 XT60 단자를 또 급하게 주문했습니다. 아마 이번 주말에는 아마 모터홈에 장착을 하고 이제 정박을 나가서 출장을 나가서 실사용 몇 암페어 정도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품명 제가 아직까지 지금 편집을 어제 연습한다고 한번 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는 이제 <laughs> 큰 맹이다 보니 너무 어렵던데, 그래도 이제 좀 안정된 화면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늘까지는 이렇게 휴대폰으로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장착하고 또 그 다음에 실사용기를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구매는 알리에 휴대용 태양광 패널 하시면 요 제품이 나옵니다. 제가 아직까지 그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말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그러면 주말에 다시 촬영을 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거총각이었습니다.